선생님께 미션을 드린다면 어떤 미션이 좋을까요? 뭐가 됐건 좀 빡센 거? 승리와 관련된 게 좋죠, 아무래도.
1kill당 4,000원 고스톱 미션 스톱 시 스톱할 때까지 받은 얻은 금액 지급하고 고했다가 S하면 초기화.
오, 그건 좀 흥미로운데? 나쁘지 않은데요? 명절 고스톱이네. 역시 추석에는 고스톱이야. 아이고, 좆됐다. 저 아직 고 안 했어요? <laughs> 나 확실하게 해야 돼. 나 아직 고 안 했어. 누누가 top이고요. 전선을 돌파하지 못했고요. 오! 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일단 원고! 아! 아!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 투고가! 아, 마지막에 저걸 피하네. 아, 준다고? 헐. 헐, 미친놈. 나 블루 2년 만에 양보 받아봐요. 두 번째 블루. 뭐지, 이건 프로포즈인가? 근데 정말 솔직하게 말하면 안 받는 게 <laughs> 맞긴 하거든요. 그 애완동물 스택 때문에 사실 정글이 빨리 채워야 되는 게 맞아. 근데 준다는데 뭐 굳이 거절하진 않죠. 이게 입은 안 된다고 하면서도 <laughs> 몸이 솔직한데? 아, 저 왜 자꾸 슬금슬금 앞으로 나올까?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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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네가 슬금슬금 앞으로 나오는 이유가 있지. 툭! 아! 이걸 피했다고 구라치지 마셈. 아니, 어떻게 피했냐? 피할 각 안 나왔는데? 제발! 아! 우후! 넌 뒤졌다 이제. 여기 쟤도 왔어. 은혜도 왔어. 은혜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그렇지. 근데 킬은 언제 하지?
제압되었습니다.
정말 너무 너무 좋긴 한데 킬은 언제 하지? 그래서? 나이스. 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나이스긴 한데 킬은 언제 하지? 그래서?
적을
아 그래, 아 그래, 좋은 거지. 좋아 좋아. 맞아 맞아, 이게 맞아. 아니야, 나 기분 좋아요 지금. 매도하지 마세요. 저 지금 기분 좋아요.
전장의 지배자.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2고, 아니 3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냥 몰라, 일단 go예요 계속.
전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Go! 난 빠꾸가 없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 돈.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돈을 지켜. 돈을 지켜. 내 목숨을 지키는 게 아니라 돈을 지키는 거야 이거.
전장의 지배자.
아! 아, 맞췄는데 대충. 아, 아깝다. 지금이 딱 제일 위험한 턴이거든요. 보이는 상대를 전부 다 죽이면 안전해져.
억제기가
와, 안전해! Go! <laughs> 어이씨. 홍마매그님 5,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후원이 아니네요. 롤 챔피언 시읒 시읒 히읗 지읒 비읍 시읒. 섹시한 자비스? 순수한 정발산? 신선한 저 병신? <laughs> 손석희 정비소. 저 띄어쓰기가 낚시일까? 실성한 자 백스. 섹스. 아니, 황제일 수 있지. 왜? 제일 좋은 황제예요.
퍼스트 블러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잠깐만. 좆됐다. 와, 살았다. 솔직히 아군 3명 죽은 것보다 나 1데스가 더 두려웠어. 우리 팀 죽든 말든 알바노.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나만 안 죽으면 돼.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아! 내가 캐리할게. Go! 난 멈추지 않는다. 야, 한 번 더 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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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여기 4대2다, 4대2.
아군이 당했습니다.
여러분 함께 해주십시오. 저와 고를 외쳐주십시오 여러분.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으아! 으아! 여러분 고를 외쳐주십시오. 나 멈추지 않아. 아빠가 치킨 사갈게. 그렇지, 이 타이밍이지.
적은 전장의 화신입니다.
딱 날아올 타이밍이지 저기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은 전사
날카롭게 섰다!
제압되었습니다.
고를 외쳐주십시오 여러분. 아, 안 될 것 같은데 친구들. 제발 안돼! 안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돼! 안돼!
제압되었습니다.
안돼! 방금 스톱 외쳤어야 했는데 안돼!
아빠 치킨은 살찌니깐 갸 참길만 하고 전기구이 먹자.
내 치킨이 왜 계란 후라이가 됐노? 내 치킨이 어려졌노.
그렇게 힘을 다 쓴 엔마는 거짓말같이 연패를 하고 마는데.
닥쳐. 돈도 못 벌었는데 연패까지 하면 너무 슬프잖아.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안돼! 10,000원 벌었다. 헤헤. 헤헤. 6만원이 10,000원 됐다.
축복 성능 확실하구만.
헤헤.
바로 10,000원 가져가시네.